제 에어팟 프로가 이제 맛이 가기 시작했는지 이게 이 년이 넘었거든요. 백화점에도 이걸 안 파는 거예요. 근데 지나가다 보니까 이런 store가 있어가지고 한번 들어가 보려고요. 보니까 여기 뭐 아수스 노트북도 팔고 이것저것 다 파네요. 어, 뭐. 깁. 음, this is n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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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w one. 에어팟 프로 투.
For true.
투. 제 생각에 여기가 병원 같아요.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병원 같은 느낌이 들지 않으신가요? 일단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유, 거리는 조금 숙소에서부터 있는데 병원 찾기가 너무 힘들어요. Health check하고 백신도 있고 전기 치료도 하는 것 같고 뭐 엑스레이까지 되니까 여기 좀 나쁘지 않네. Uh, I sprained my ankle. 물리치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게 이제 정식 병원인 것 같긴 한데. 아이들 위한 저기 때문에. 오케이. Do you have uh, physical therapy? Physical therapy? Physical Z. Okay.
I like Korea
Ah, I like Laos. <laughs>
because I, I like uh, the in my iPad, in my phone.
Mm.
Uh, about two weeks.
Two weeks.
Yeah, yeah,
Fixed two weeks? But it was August last year, so too late. Too late, I think.
yes. <clears throat> It's already long time. Yeah, yeah, long time.
Yeah, long time, long time, and chronic. So many times I sprained my ankle, so it's too bad.
Yeah, correct. Yes. Mm.
So
Again.
okay. <laughs> 일단 여기는 제가 엑스레이가 있길래 그래도 물리치료 기계가, 기, 기계가 있을 줄 알고 제가 들어왔는데 물리치료 기계가 없, 없는 거지. 그래서 이 아저씨가 자꾸, 의사 아저씨가 자꾸 뭐라고 하시냐면 깁스를 하래요, 깁스를. 근데 지금 넉 달이 넘었는데 깁스를 하기는 늦었잖아요. 자꾸 깁스를 하라고 했던 이유가 물리치료 기계가 없어서 그런 거죠. 그래서 물리치료 기계가 있는 병원을 물어보니까 여기서 또 오 킬로미터나 더 떨어진 어, 아주 큰 병원까지 가야, 가야 된대요. 그러니까 라오스가 이 의료 시설이 좀 음, 약간 열악한 것 같긴 해요. 근데 그래도 엑스레이가 있을 정도면은 그래도 어, 가-, 가격대가 좀 비싸잖아요, 저 기계가. 근데 없다고 하는 거 보니까 아, 역시 이제 침을 맞아야 될 것 같아요. 역시 침집부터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낮에 오픈된 병원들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네 시나 다섯 시에 여는 그런 병원들이 많거든요. 대부분 그렇더라고. 저는 왜 저녁에 영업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제 생각에 직장인들이 주로 근데 낮에는 이제 일하고 있으니까 어, 밤에만 영업하는 거, 병원들이 영업하는 거 아닐까 그런 생각도 드는데, 뭐 사실 구글맵에 평점 봐도 평점도 잘 없고, 사실 또 뭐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여기 이 시스템이 라오스가 좀 독특한 것 같아요.
근데 외국 아저씨가 들어갈랑 말랑 하는데, 어, 근방에 있는 병원인데 왜 낮에는 이렇게 문을 닫을까? 지금 열한 시밖에 안 됐는데. 신기하네. 사-, 안에 사람도 있는데. 우연치 않게 또 한식집을 발견했는데요. 여기 이름 너무 정겹지 않아요? 그림도 너무 귀엽고 가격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지금 제가 집에다가 순두부찌개를 지금 사놓은 게 있어가지고 여기서는 지금 밥을 못 먹거든요. <laughs> 야, 여기 한번 와야겠다. 진짜 한식집이 지나가다 보면 하나씩 있다니까? 슈크림빵 하나 샀고요. 이거 이천 원입니다. 이거 되게 맛깔스러운 양도 많아요. 그리고 지금 천이백 원짜리 망고 주스. 망고 하나를 이렇게 지금 까고 있어. 과일 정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인도네시아부터는 이제 망고에 지금 완전히 꽂혀가지고 늘 이제 시럽을 빼달라고 해주면 좋은 것 같아요. 음, 거의 하나를 다 넣네. 저도 자전거 타고 지나가다 그냥 망고가 보여서 들어왔거든요. 네, 가격 보시면 커피는, 커피도 한 천삼백 원 정도 하네요. 아, 야, 아이스도 천삼백 원이니까 가격이 되게 좋은 거지. 프루트 쉐이크는 제가 지금 시킨 거, 이 가격입니다. 천이백 원. 망고, 망고가 싸네. 어, 완전히 그냥 갈아가지고. 아, 아. 어, 저기 있어야지. 어. 갑자기. 음. 정말 자전거는 잘 빌린 것 같아요. 슬 설렁설렁 타고 다니면서, 어, 동네도 구경하고 식당도 발견하고, 음, 이렇게 네오스키라고 적혀있네요. 여기 네오스키. 아, 왜 쳐다봐. 제가 한국에 있을 때는 망고를 안 먹었어요, 잘. Oh my god. 제가 한국에 있을 때는 망고를 안 먹었는데 그냥 좀 시더라고요. 너무 달고. 근데 여기 오니까, 동남아 오니까 망고에 너무 푹 빠져버렸어요. 처음에는 제가 수박을 좋아했거든요. 땡모반. 근데 언젠가부터 망고의 맛을 들여버린 거지. 신선하니까, 어, 망고를 먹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거의 백 퍼센트 이제 망고입니다. 이제 수박은 밍밍하다는 느낌 때문에 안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정말 평화로운 이 비엔티엔 여행은 자전거로 하시면 딱 좋습니다. 하루 이틀 정도 빌리시면요 좋을 것 같고, 나중에 멀리 가실 때는 이제 오토바이라든가 썽태우를 이제, 어, 빌려서 가야겠죠.
여기 하드록 카페 있잖아요. 여기서부터 이제 쭉 여행자 거리입니다. 저 끝에까지가 여행자 거리고, 여행자 거리라고 특별한 건 없어요. 그냥 호텔 몇 개 그냥 조그만 거 저렴한 거 일 성급, 이 성급, 삼 성급 이런 거 있고, 요런 쪽이 이제 믹, 믹속이라고 적혀 있는 inn 있잖아요. 여기, 여기도 마찬가지. 그리고 왼쪽 보면은 이런, 이런 골목들 있잖아요. 저기 이제 뭐 마사지 샵이라든가 어, 커피숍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모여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많이 어, 있진 않고 그냥 뜸성뜸성 있습니다. 제 옷을 맡긴 데거든요. 세탁 맡긴 데인데 이 호텔 로비에다 맡겼거든요. 네, 여기 왔습니다. ສະບາຍດີ Laundry.
โอ้เออฮู้เครื่องเราถุงสีขาว
시카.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전리품들을 챙기고 갑시다. 자, 라오스 생크림 맛은 어떤 맛인가 한번. 자전거 타고 오느라고 약간 부서지긴 했는데, 근데 크림을 되게 많이 넣는 것 같아. 사이즈가 크구나. 음, 일단은 빵은 한국처럼 되게 부드럽진 않, 않거든요. 근데 안에 생크림이 진짜 많이 들어있어. 넉넉하게 들어있습니다. 음, 맛있네. 아, 시원하다. 확실히 냉장고에 있던 걸 꺼내준 거거든요. 시원하네. 망고 주스는 왜 아무 맛도 안 나지? 이게 아무것도 넣지 않고 양껏 넣었거든요. 근데 망고 주스가 맛이 없어. 네, 외국인들이 많이 찾는 곳을 알고 있거든요. 디마트. 어떻게 왔네요. 지나가다가 우연찮게 발견했고요. 여기는 학순백화점 뒤쪽입니다. 우연찮게 발견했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굉장히 올드한 분위기는 느껴지긴 하는데, 근데 규모는 상당히 크네요. 제가 지금까지 봤던 다른 마트 중에서는 가장 큰 것 같아요. 물론 더 큰 데가 있겠죠. 외곽으로 나가면. 또 물 쌓아놓은 거 보시면은 클래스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여기 상당히 큰 편이네. 오, 여기 롯데마트처럼 이런 게 또 돼 있고, 네, 주류 코너도 있어요. 주류들 <laughs> 여기서 뭐 구입하실 분들은 안 계실 테니까 가격은 뭐 실가격이 비슷하겠죠. 약간 북한 느낌 나게만 <laughs> 디피를 해놓은 것 같은 느낌? 스타벅스 커피도 있고. 여기는 이제 직원들이 더 많네. 어떻게 사람보다. <laughs> 지금 시간이 일러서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아홉 시 십 분이라서 어, 지금 오픈한 게 너무 감사하죠. 아, 여기 또 이렇게 영양제를 팔고 있네. 영양제가 제가 좀 이제 많이 떨어져가지고, 와, 센트륨 종류 쫙 있고, 커클랜드도 이거 유명한 브랜드잖아요. 허브랜드, 허브랜드 맞나? 그 사이트에 많이 상위권에 올라오는 그런 브랜드인데, 오메가도 있고, 있, 있을 만한 거 다 있네. 제가 지금 다리를 다쳤잖아요. 그래서 약을 지금 사긴 사야 되거든요. 맨소리담 같은 거. 그런 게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 타박상에 쓸만한 약이 있을까? 여기 약들이 종류가 은근히 또 있어. 이거는 moisturizer, 이거는 샤워, 샤워 body wash 같은 거 같은데? 그래서 나름 약이 섞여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이거 와, 육십 에스피에프면 굉장히 높은 거잖아요. 그 선크림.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거죠. 여기 내국인들은 저런 거 안 쓰니까. 어. 뭐 도브라든가 럭스라든가 뭐 선실크 이렇게 외국인들이 쓰는, 사실 중국인들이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들이 한데, 팬틴도 있고 헤드앤숄더 이런 것들 있어서 외국인들이 어, 가볍게 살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많네요. 이게 규모가 굉장히 크다 보니까 정말 필요한 거는 다 있네요. 밥솥에 뭐 버너에 뭐 <laughs> 캠핑 이어폰도 있고, 아까 보니까 한국 사람이 한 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한국 사람도 여기 차 끌고 와가지고 이렇게 쇼핑하고 가시는 것 같아요. 네, 초기에 여기 라오스 비엔티엔 정착하실 때 오셔서 이렇게, 어, 자질구레한 것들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육아 매트도 있어. 규모는 진짜 크다. 어, 여기 라오스 여성들은 키가 참 작더라고요. 대체로. 몸도 좀 작은 편이고 살찐 여성들이 없어요. 라오스도 과일이 어, 있어요. 당연히 있죠. 두리안도 있고 수박도 있고. 근데 이게 손질을 해놓은 게 아니다 보니까 좀 아쉬워요. 손질돼 있으면 좀 사 먹기 편한데 다 뭐 깎아서 먹고 막 이래야 되는데 호텔에 그런 시설들이 잘 없잖아요. 키친 다 화장실 가서 이제 뜯, 뜯어야 되니까 그게 좀 아쉬워서 과일을 라오스에서 잘 자주 먹지는 않게 되는 것 같아요. 주방 있는 호텔로 가지 않는 이상. 뭐 가격 자체는 좀 비싼 것 같지는 않아요. 사과도 있고, 여기가 날씨가 지금 영상 십이 도까지 떨어지고 한밤에. 그래서 서늘한 이런 과일들이 비싸지 않습니다. 태국만 가도 비싸거든요. 근데 여기는 그렇게 비싸지 않더라고요. 맨소리담 있나 지금 찾아보고 있는데 없어요. 여기 약국이 아니다 보니까 약국, 약국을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중국에서 최고의 치약이라고 불리는 운남 치약인데 <laughs> 이게 왜 최고인지 모르겠어요. 저도 한참 써봤거든요. 중국 갔다 올 때 한번 왕창 사와가지고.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이거 만드는 비법도 나라의 그런 기밀도 있다고 하는데 전혀 모르겠습니다.
고양이가 제 다리, 다리를 몸으로 문지르다가 훅 하고 올라왔어요. 여기 라오스 고양이들은 조금 상태가 안 좋아. 빛깔이 이렇게 뭐랄까 음, 반짝반짝 빛나지가 않아요. 저기 푸켓에 있을 때 고양이들은 되게 윤기가 있었거든요. 좀 아쉬워. 제가 음식을 시킬 걸 알고 얘가 지금 올라와서 기다리고 있어. 제가 햄버거 시켰어. <laughs> 귀도 밝아. 여기는 호텔 바로 앞에 있는 커피숍이고요. 이름은 카페 뭐야? 메이야? 모르겠는데. 아, 라오스 와서 첫 번째 햄버거입니다. 맥도날드는 없고 케이에프씨, 케이에프씨도 없는데 롯데리아는 봤죠. 직장인들 점심시간이어서 지금 밥 먹으러 가는 것 같아요. 요즘 살이 퐁퐁 올랐어. <laughs> 비계, 비계 이거 다 비계. 아, 내게 아니구나. 아, 다행이다. <laughs> 생각보다 양이 적게 나왔어요, 햄버거가. 저 자고 있을 때 빨리 먹어야겠다. 음, 꼬리, 꼬리, 꼬리 잘 되는 건가? 대결구도, 대결구도. 쟤는 간다. 얘는 머무는 애가 아니네. 그냥, 그냥 간다.